좋은 게 뭐냐면 일단 가볍고 접지가 진짜 좋고 편해요. 신었을 때 이게 꼭 맞아야 되는데 안성맞춤입니다.
작년에도 나왔어요. 아쿠아 슈즈라고. 혜윤 언니가 아쿠아 슈즈라고 놀려서 어 그냥 발이 제일 편해서 다른 거 좀 막 저런 거 다 신어봤는데 안 되겠어요. 이게 너무 비싸거든요. 그래서 이 색깔을 제가 왜 신냐면은 그나마 이 모델 중에서 이 색이 제일 싼 거예요. 이번 시즌까지는 그래도 버틸 만큼 제가 좀 샀는데 다음 시즌 때는 신을 게 없어요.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응징당했어.
이거는 텐이에요. 이거는 쿠션이 좀 더 좋아져서 나온 것 같아요. 다른 팀 이제 받은 선수들 보니까 바로 신더라고요. 그 정도로 편하긴 한 것 같아요.
어, 일단 굉장히 좀 가벼운 것 같고 일단 그리고 예쁘잖아요. <laughs> 예쁘고 가벼워서 되게 편해요. 제가 원래 발이 굉장히 예민한 편이라서 새 신발을 꺼내면 바로 못 신는 편인데 얘는 꺼내서 바로 신었어요.
아, 뭔가 지금 앞에 더러운데? <laughs> 편해서? 익숙해져서 시즌까지 이걸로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.
이 시리즈를 좀 많이 신었어가지고 그나마 좀 발에 맞는 편이어가지고 계속 신는 것 같아요.
접지력이 좋아요. 이거 흰색 신었을 때 괜찮아서 흰색도 쟁여뒀거든요. 그래서 좋아서 신고 있어요.
제가 핑크색을 좋아해가지고 오빠가 딱 제 스타일 농구화 나왔다고 하자마자 바로 샀어요. 두 개, 두 개째. 예쁜데 편해. 발이랑 또 잘 맞아가지고.
원래 커리 신다가 발톱이 너무 아파가지고 바꿨는데 좋아요.
어떤 점이 좋아요?
아, 볼이 넓어서 편해요.
저는 발목이 높은 거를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게 최근, 최근에 나온 건 아닌데 요 근래 나온 것들 중에 제일 편해요. 저는 사실 아무거나 신어도 별로 예민하진 않는데 발이 안 저려요. 그냥 그거 하나면 신어요, 저는.
발이 안 저리다?
안 저려. 그러니까 이게 오래 신으면 발이 좀 저리거든요. 네, 그냥 이거는 괜찮아요.
이 신발요? 조금 라이트? 라이트 한국말 뭐야? 가벼워요. 가벼워요? And then 조금 색깔? 핑크? A little bit?
줌프릭! 이거 완전 구하기 힘든 거. 이거 진짜 마지막.
거예요, 그러면?
이제요? 하이퍼덩크
음.
X 그거 이천십팔 년에 나온 거거든요? 근데 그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거 여섯 개 쟁여놨어요. 내 돈 내산.
풀조지 제일 좋아해요, 근데. 어렸을 때부터 많이 신었어요. 다른 농구화들에 비해 조금 빨리 적응이 돼요.
이모탈리티 원. 가벼, 가볍고 접지가 좋아요. 쿠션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볍고 지상고가 낮고 그리고 접지가 좋아요.
카이리로. 접지가 좋고 가벼워요.
왜요?
이게 뭐라 해야 되지? 평평해요. 그래서 발이 이게 좌우로 많이 안 흔들려. 서희 거는 예쁜데 글쎄. <laughs> 예뻐.
쿠션이 없어, 쿠션이.
그냥 예뻐.
아니야, 쿠션이 없어. 저 조던 삼십칠. 가볍고 좋아요. 근데 이거 시스루. 그래서 사람들이 게임 뛰다가 발가락 튀어나오면 어떡하냐고 <laughs> 물어봐요. 좋아요, 가볍고.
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여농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